오늘 일요일 UFC Fight Night 일리아 토프리아와 조시 에멧의 경기가 메인 이벤트로 열립니다. 오늘 미디어 데이가 있었는데요. 먼저 페더급 랭킹 9위 일리아 토프리아는 그냥 신경 써야 할 건 에밋의 훅밖에 없어. 그 외에 레슬링이나 그라운드 게임은 신경 쓸 필요도 없지. 심지어 걔의 복싱도 마찬가지야. 근데 걔는 내 복싱, 레슬링, grappling 등등 모든 걸 다 신경 써야 돼. 케이지에 들어가서 1승을 더하는 게 기대돼. 내가 다음 타이틀전 주자야. 나보다 자격이 있는 사람이 누가 있어? 아무도 없잖아. 내가 다음이야. 볼카노프스키를 상대한다고 해도 똑같아. 늘 하던 것처럼 1라운드에 걔를 피니시 시킬 거야. 물론 pound for pound number one으로 평가되는 사람을 이기는 게 더 큰 의미가 있지. 타이틀 방어전도 여러 번 해냈잖아. 야이르가 볼카를 이겨서 내가 야이르를 이기는 것보다는 볼카를 이기는 게 더 큰 의미가 있겠지. 야이르는 여러 번 패배했잖아. 맥스 할로웨이나 프랭키 에드가한테도 졌고 여러 번 졌잖아. 그러니 볼카노프스키랑 더 하고 싶고 걔를 상대로 승리하고 싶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볼카노프스키가 pound for pound라는 것에 동의하냐는 질문에는 아니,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존 존스가 pound for pound number one이라고 생각해. 그게 내 의견이고 볼카노프스키는 존 존스에 근접하지도 못한다고 생각해. 이슬람과의 경기에서 볼카는 정말 잘했어. 정말 좋았고 볼카에게 악감정 같은 건 전혀 없어. 걔가 최고의 선수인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고 걔 상대로 내 자신을 테스트해보고 싶고 1, 2라운드 안에 걔를 끝낼 수 있다는 것에 추호의 의심도 없어. 조시 에멧을 이기고 볼카노프스키와 마주하는 게 정말 기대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볼카노프스키와 야이르 중 누가 이길 것 같냐는 질문에는 볼카노프스키가 이길 것 같아. 야이르가 이길 수 있는 찬스는 그리 많지 않다고 봐. 어쩌면 조시 에밋에게 한 것처럼 submission을 잡을 수도 있겠지만 어렵다고 봐. 근데 MMA에서는 무슨 일이든 일어날 수 있어. 야이르가 코리안 좀비랑 하는 거 봤잖아. 경기 내내 지다가 5초 남기고 KO 시켰잖아. 그러니까 모르는 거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패디 핌블렛과의 경기가 더 이상 관심이 없는 이유가 뭐냐는 질문에는 일단 난 페더급 챔피언이 되는 게 목표야. 근데 걘 라이트급이고 랭킹에도 없잖아. 그러니 걔랑 굳이 싸울 필요가 없잖아. 관심 없어. 만약 걔가 지금처럼 말로만 떠들고 쇼맨이 아니라 언젠가 랭킹에 들어가고 UFC에서 더 big name이 된다면 왜 안 하겠어. 페더급에서 하든 라이트급에서 하든 신경 안 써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일리아 토프리아를 상대하는 UFC 페더급 랭킹 5위 조시 에밋은 빠르게 돌아와서 기뻐. 그리고 이렇게 아름다운 플로리다 주에 오게 돼서 기뻐. 팬들에게 멋진 경기를 보여줘야지. 경기에 나가서 인상적인 경기를 보여주고 타이틀 전선에 복귀해야지. 계속해서 꾸준히 싸우는 게 핵심이야. 4개월 만에 돌아와서 정말 기쁘고 터프한 상대인 일리아에 집중하고 있어. 걘 강한 상대야. 그래서 여기에 있는 거지. 이 위치에 있는 건 다 이유가 있는 거야. 다방면으로 잘하는 well-round 선수야. 하지만 일리아의 게임의 허점은 얘기해줄 수는 없고 24일에 내가 그걸 어떻게 이용하는지 봐야 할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일리아 토프리아가 볼카노프스키를 1, 2라운드 안에 끝내겠다고 언급한 부분에 대해서는 내 마음속엔 볼카노프스키가 최고고 pound for pound야.
볼카가 2등이고 존 존스가 1등인 것 같은데 뭐 자격이 있다고 봐. 나야 먼저는 일리아를 이겨야지. 난 누구도 절대 간과하지 않을 거야. 앞을 바라보지도 뒤를 돌아보지도 않을 거고 오로지 일리아에만 집중할 거야. 그리고 볼카노프스키는 완전 쩌는 놈이야. 볼카노프스키를 1, 2라운드 안에 끝내버린다고? 걔가 실제로 그걸 믿는지조차 모르겠네. 어쩌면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이라 생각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걸 수도 있겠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코너 맥그리거와의 경기를 눈앞에서 놓치기 직전인 마이클 챈들러가 애타게 코너를 찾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All right, guys. You guys have all seen the news. Conor's not in USADA. 179 days left until December 16th, which is supposed to be the last pay-per-view of the year. And comically, USADA shows up at my door today to add insult to injury. Where you at, boy?
또한 오는 8월 6일 우마르 누르마고메도프를 상대하는 코리 샌드해건이 우마르와 붙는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한번 보시죠.
Yo, what's up, guys? Hey, I know you guys saw the announcement, fighting August 5th against Umar Nurmagomedov. I'm getting a lot of haters saying, why would you fight this far down in the rankings? He's gonna beat my ass, blah, blah, blah. Two reasons. One, Umar's a great fighter, and I'm not trying to be world champ if I'm not the actual best in the entire world. So fighting Umar is a great challenge, and I accept it. And number two, because I'm a beast, that's why. Peace. I'll see you guys in Nashville.